이제 이재명 대표 대통령 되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자잘하게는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많이 일어나는 사회예요. 한국 사회가. 지금 뭐 이상한 판결, 뭐 온갖 일어나지 말아야 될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진짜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은 안 일어나요. 정말로 바로잡아야 될 일은 바로잡아져요. 많은 이상한 일들이 있지만 비상계엄 선포는 실패해야 돼요. 이거는 정말 성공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건 실패예요. 그런 짓을 한 대통령이 탄핵이 안 되면 진짜 큰일이거든요. 국회에서 탄핵이 돼요. 이상하게.
간신히 된 거예요, 지금 돌아보면.
간신히 됐는데, 예, 한 달쯤 지나니까 어떻게 탄핵이 됐지 되게 신기하잖아요.
지금 하면 안 돼.
<laughs> 그다음에 국회가 그런 대통령을 탄핵했는데 그걸 헌법재판소가 기각을 하면 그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8대 0으로 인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큰일은 바로 잡아져요. 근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 이상한 짓 바로 잡지를 못해요, 지금. 직위원 판사가 재판을 이상하게 하는 거, 내란 수괴가 막 풀려갖고 뭐 영화 보러 다니고 보리밥 먹으러 다니는 거 이런 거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인데 바로 잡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내란 수괴의 부하였던 자가 지금 대통령 후보가 돼서 나와 있습니다. 그 내란 수괴를 편들고 보호했던 정당의 후보가 돼가지고. 근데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진짜 큰일 아니에요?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 예. 지지율 격차가 우리가 바라는 것만큼 안 나고 좀 줄어들 수는 있겠죠. 그런 거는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란 수괴를 옹호한 당의 내란 수괴의 부하였던 지금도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자가 대통령 후보가 되어 있는데 그런 자가 대통령에 당선되는 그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안 일어날 거야가 아니라 우리가 노력하니까. 우리가 노력하니까 민주당과 시민들이 노력해서 계엄을 해제했고 시민들이 엄청나게 노력해서 국회에서 탄핵을 했고 또 시민들과 야당이 엄청 노력해서 헌법재판소가 인용을 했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그냥 그런 일이 안 일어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큰 일만큼은 안 일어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도 6개월 동안 이게 끝인가 싶으면 또 회개한 일이 일어나고 이게 끝인가 싶으면 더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고 이걸 이제 반복해서 경험하다 보니까 불안한 거야. 아직도 뭐가 남은 게 아닐까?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성남시장 할 때 1%로 시작했잖아요. 박근혜 탄핵 국면에서 갤럽에서 그냥 무작위로 차기 후보 누구 생각하냐 그렇게 주관식으로 물어볼 때 처음으로 이재명 성남시장이 1% 잡혔어요. 1%.
대선 후보 군으로.
예, 차기 대선 후보 1% 잡혔어요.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지난번 대선 때 이제 48% 정도를 받았잖아요. 그 올라오는 과정이 차근차근 차근차근 밟아서 거기까지 갔고요. 대선에 패배하고 나서도 크게 안 떨어졌습니다. 대선 득표율의 3분의 2 수준의 지지율을 꾸준히 유지를 하다가 다시 윤석열 탄핵 국면에서 다시 차근차근 올라와서 지금 50% 선에 와 있는 거잖아요. 진짜 꼭꼭 다져진 지지율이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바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꼼꼼하고 촘촘하게 사람들이 관찰하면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렇게 지지율을 붙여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절대 무너질 일 없습니다. 뭐 남은 선거 기간 동안 뭐 그 어떤 공격을 퍼부어도요, 안 무너집니다.
공격으로는 절대 안 무너지고 본인이 바지에 똥을 싸야 돼요.
예. 이재명 후보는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어마어마한 집중력과 긴장을 유지해 왔어요, 지금까지. 대통령 자리라는 건 특히 그런데 어마어마한 집중력이 요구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같은 자는 감당할 수 없는 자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엄청나게 집중해서 국정운영을 하셨는데 너무 선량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뭐 그 밑에서 총리를 2년 넘게 했던 사람이 오늘 뭐 어디 가서 뭐 내란당하고 같이 뭐 공동정부를 만든다고 하질 않나.
야,
거기 정무수석 했던 사람들이 입만 열면 이재명을 비방하는 활동을 하질 않나. 윤석열이 그 꼭대기에 있는 거고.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지 않으면 에러가 나는 자리입니다, 거기가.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정말 초인적인 집중력을 지금까지 발휘해 왔기 때문에 예, 남은 열흘 동안 그 집중력이 흐트러질 일은 없다.
그거 진짜 놀라워요, 저도.
똥 안 싸요.
이재명 후보가 남다른 점을 이 관점에서 하나 얘기하자면 어떤 의사결정을 토론을 거쳐 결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가 매우 특별한 점은 잠깐 인사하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사람들하고 긴 과정을 통해 진짜 토론을 해요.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가장 낮은 단계 토론부터 시작해서 가장 높은 단계 최고회의까지 빠른 시간 내에 그 정보를 취사 선택해가지고 자기 방식으로 소화해요.
엄청난 속독 능력이에요, 그게. 사람의 의견을 속독으로 이해해서 자기 의사에 그걸 반영해요.
그게 이제 정보 처리 속도가 빠르다. 그렇게 표현하죠.
<laughs> 그래, 그 용어가 있구나. <laughs> 그렇게 하려면 그 말씀하신 엄청난 집중력이 고도로 발휘해야 되거든요. 그 순간순간에. 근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오래 유지할까?
그러니까 그게 그런 사람이라야 대통령 자리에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못하는 사람, 나 같은 사람은 안 돼요. 그게 너무너무 힘든 일인데 무엇이 그 고도의 집중력을 장기간 유지하도록 해주냐. 성취 동기가 강한, 강한 사람이라야 그걸 할 수 있어요. 김대중 대통령 같은 분이요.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그 집중력이 강했던 분이세요. 노무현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만큼 장기간 긴장할 수 있는 분은 아니었지만 필요한 시기에는 어마어마한 집중력을 발휘했던 분이세요. 이재명 후보는 제가 예전에 이렇게 관찰한 바로는 노무현 대통령하고 좀 닮은 점이 많다 이렇게 저는 봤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김대중 대통령한테 접근해 가고 있습니다. 약간 칼라가 바뀌고 있어요.
맞아요.
지금 이재명 대표의 하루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유세 장면만 보죠. 혹은 기자간담회를 하거나 TV토론을 하거나 이것만 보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의 제일 큰 그 고민, 가장 집중력을 발휘하는 문제가 뭘까요? 인사입니다. 인사. 김문수 씨는 이런 걱정 안 해요. 이준석도 전혀 안 해요. 왜? 대통령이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만이 내가 대통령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 사람을 찾고 있을 거예요. 또는 이미 찾아놓은 사람 중에 이 사람을 어디다 배치하지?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딱 그 다음날 아침에 취임입니다. 대통령 자격은 당선증을 받는 순간 바로 대통령이고, 그리고 날 밝으면 대통령 직무를 공식적으로 시작해야 돼요.
그치. 그치.
제일 먼저는 비서실장 지명해야죠. 총리 후보 지명해야죠. 그 다음에 장관들 미리 list up 다 해야 되죠. 당장 일 시작하려면 차관부터 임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각 부처에. 정부조직법 고칠 때까지는 지금 조직 형태로 일을 해야 되니까. 기획예산처 만들고 싶어도 지금은 못해요. 그럼 각 부처의 차관부터 공무원 중에 임명하든가 밖에서 누굴 투입하든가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대통령이 돼야 될 인사에 어마어마한 시간을 쓰고 있을 거예요.
말씀하시니까 또 생각나는데, 첫 번째 TV 토론을 잘 보면 이재명 후보가 좀 피곤해합니다.
원래 TV 토론이 있는 날은 그날 전일 비우거든, 보통 대선 후보급은. 근데 이 양반은 유세를 하고 올라오면서 이런 결정을 하고 그냥 바로 TV 토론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다른 후보들하고의 차이를 잘 보시면 다른 후보들은 자기가 준비한 자료를 계속 봅니다. 불안해서 그런 거예요. 불안해서 자꾸 뭘 보는 거거든요.
누구는 이거를 했는데 누구는 이거를 하더라.
그건 김문수든 이준석이든 마찬가지예요. 계속 아래를 봐요. 아래를 안 봐요. 이 양반은. 자기가 할 말과 자료 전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 집중력을 계속 유지한단 말이지. 내가 그거 보고, 아, 저거는 특별한 능력이다. 나는 못한다, 저거. 진짜. <laughs>
죽었다 깨도 못해. 지금 얼마나 많은 일들을 처리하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집중력과 정보 처리 속도가 아니면 누구도 감당할 수 없을 만한 업무를 지금 보고 있을 거예요. 엄청나게 피곤한 일입니다.
그 능력에 있어서 정말 탁월하다. 성남시장 초창기부터 관찰한 사람으로서 제일 놀란 부분이에요. 야, 웬만한 게시판에서 움직이는 동향과 글들 다 봐요.
지금 얼마나 바쁘겠어요. 예컨대 누구를 비서실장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 지금 비서실장을 누구를 해야 되겠다 이런 건 정해져 있어야 돼요. 인사라는 거는 엄청나게 조심스러운 일이에요. 이 선거 유세를 하러 다니고 TV토론을 하고 이 하는 와중에 인사에 관한 보고를 받고 대상자를 접촉하고 대화를 하고 이 사람에게 정말 맡겨도 될 것인가 하는 확신을 얻기 위해서 만나고 면담하고 이 일을 지금 하고 있을 거라고요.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다 했던 일이거든요.
어떻게 연락 안 왔어요?
누가?
<laughs> 며칠 전에 나도 모르는 사이 대법관 될 뻔했어, 나.
국힘의 주진우 의원이 뭐 김어준 유시민이 대법관 되는 세상 만든다 이렇게 했는데 밑에 댓글을 보니까 와 천재인데. 그래. 아니
며칠만 시켜줘, 며칠만!
나는 시켜줘도 안 해.
나는 한다. <laughs>
우리나라 지금 대법관 연봉 정도로는 저를 스카웃 못해요.
야.
주진우 의원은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말라고 제가 말해주고 싶어요. 도대체 윤석열 사단의 에이스라는 자들이 품질을 보니까 진짜 형편없더라고요.
나는 주진우 의원에게 계속 걱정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laughs> 자, 이준석 단일화 해도 안 되는 거 우리 다 알아. 근데 마음 한구석이 불안한 거예요. 하도 지난 6개월 당해가지고.
난 진짜 신경안정제 역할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제가 이제 뭐 유튜브 방송이든 공중파든 안 나가는 이유가 별로 이렇게 해설해야 될 게 없는 거예요. 아니, 환자가 열이 나야 해열제를 쓰는 거고 신경안정제를 복용을 할 필요가 있는 건데 지금은 그럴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안 나갔는데 최근에 요 며칠 동안 막 신문방송이 막 엄청 띄우잖아요.
그치.
붙었다고.
뭐, 격차 좁혀져, 뭐, 어쩌고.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전망을 할 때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과거의 사례를 토대로 이제 일반적인 패턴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 걸 그냥 직관적 논리적 판단이라고 해요. 그게 늘 모든 경우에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죠. 그러니까 직관적 논리적인 판단의 기준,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망과 관련돼 있는 데이터, 이 두 개를 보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일치하면 그렇게 전망하면 됩니다. 근데 두 개가 서로 어긋날 때가 문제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직관적이고 논리적인 판단은 이래요. 집권 2년 반 동안 국민 경제를 완전히 망쳐놓은 정부였고, 그래서 1년 전 총선에서 집권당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참패를 당했던 정당인데, 그 정당에 속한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가 탄핵이 되고 파면이 됐어요. 근데 그 정당이 곧바로 그 탄핵으로 치러진 대선에서 또 집권한다. 이게 논리적 경험적으로 가능한 일이에요? 아니잖아요. 그 정권이 교체되는 거예요. 데이터도 보면 정권 연장, 정권 교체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35대 55예요. 조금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35대 55예요. 근데 아니 뭐 지지율 격차가 한 자릿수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이준석하고 김문수 지지율을 합치면 이재명 지지율보다 높아. 단일화하면 엎어지는 거 아니야? 정권 재창출하고 정권 교체가 35대 55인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데이터를 의심해 봐야 돼요. 데이터를. 이 상황을 초래한 것만큼이나 큰 사건이 있어야 돼요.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고 했거나 국회에서 탄핵이 했거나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을 했거나 여기에 버금가는 정치적 사건이 벌어져서 그래서 민심의 변화가 있다. 이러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한 개도 없어요.
따라서 데이터가 잘못되었을 가능성, 이걸 봐야 돼요. 웃기잖아요. 똑같은 갤럽 조사인데 이틀 전 조사에서는 갑자기 격차가 이렇게 좁아졌다가 그 다음날 다른 언론사에서 의뢰한 조사에서는 갑자기 15% 내외로 또 지지율 차이가 벌어지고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아무 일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통계적 소음이에요. 여론조사 꽃의 조사, 이제 돈을 왜 쓰냐?
네.
해열제로 쓰는 거야, 해열제로. 갑자기 여론조사가 이상하게 막 튀니까 사람들이 막 열이 막 나는 거지. 그 열을 가라앉히라고 돈을 쓰는 거야. 매주 1억씩. 갤럽이 정기적으로 자기들이 하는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정치성향, 주관적 정치성향을 물어봅니다. 지난 한 15년 정도의 데이터를 보면 박근혜 탄핵 때 또 문재인 대통령 인기가 엄청 남북미 정상회담 할 때 올라갔을 때 그 두 시기를 제외하고는 보수 진보의 격차가 5%를 넘어간 적이 거의 없습니다. 많이 벌어져야 어느 한쪽이 5% 정도 많아요. 최근 몇 년 동안은 한 3% 내외로 보수라고 대답하는 응답자가 조금 더 많은 상황이 평균적으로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게 근데 3일 전 나왔던 갤럽 여론조사에서는 120명 정도가 보수가 많았거든요.
맞아요.
12% 차이.
그런 거는 정말 보기 힘든 일이에요.
예. 왜 그렇게 된지는 몰라요. 어떤 요인 때문에 국힘당 지지자들이 갑자기 전화를 받아야겠다는 결심을 공고히 하고 지구가 두 쪽이라도 난 전화를 받고 말 거야. 원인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데이터 자체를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 데이터에서도 9% 차이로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만약 그거를 시뮬레이션을 해서 진보보수 동률로 계산하고 보정하면 16% 차이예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민심에.
여론조사 꽃하고 거의 비슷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민심의 변화가 있으려면 1000샘플 중에서 예컨대 400샘플이 중도다. 그 사람들이 누구를 지지하는지를 보면 돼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어떤 여론 민심의 변화도 없어요. 근데 왜 차이가 났냐? 표본을 모으는 과정에서 발생한 통계적 소음 때문에 뭐 일부러 누가 소음을 일으켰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니까 투표를 안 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유권자들이 투표를 하면 절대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예. 또 하나는 마치 질 수도 있는 것처럼 해서 지지층을 긴장시켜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건 국민들을 너무 무시하는 거라고 봐요.
저도.
시민들이 어느 후보를 찍지라고 고민하는 상황 같으면 형세가 비슷비슷한 것 같으면 어느 정도 그럴 수 있어요. 지금은 국민이 바보가 아니에요. 국민이 주권자예요. 지금 이재명 후보가 국민주권정부라는 말을 이미 사용하고 있잖아요. 다음 정부는 국민주권정부가 될 것이다.
주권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넉넉하게 이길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럼 난 투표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지금은 많이 이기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냥 이겨서는 안 되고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그치. 응.
지금 보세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 갑자기 막 한덕수, 최상목, 뭐 이상민 이런 사람들 막 불러들이고 있어. CCTV 봤는데 니네 말하고 다른데 이러면서. 그걸 지금 왜 하냐고. 그거 대선 끝나고 하면 되지 지금 왜 하겠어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기 전에 빨리 눈도장 받으려고 하는 거야. 심지어는 검찰도 오세훈 서울시장 왜 자꾸 불러들이는 거야? 오세훈이 출마한 사람도 아닌데.
아니, 그래도 난 좋더라. <laughs>
지금 판세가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빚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든 것이 선순환적인 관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후보는 한 표라도 이겨야 됩니다라고 말을 하겠지만 우리 지지하는 시민들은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내란을 완전 종식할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지귀연 판사가 재판을 공개재판으로 전환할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조희대 씨가 대통령 당선돼도 재판할 거야 이딴 소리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돼요.